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단 한 걸음의 차이, 자신감이라는 책입니다. 어떻게 하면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이 책을 집게 되었습니다. 이 책을 읽으며 생각을 좀 정리해 보았는데요. 떠오르는 인사이트가 있어서 공유드립니다. 자신감, 자신감 가지고 싶으시죠? 결국 이 책을 읽으면서 두 가지 방향, 방향으로 귀결되었습니다. 첫 번째, 자신감을 자신감은 실력으로부터 나옵니다. 일반 시간의 법칙을 들어보셨죠? 하루 세 시간씩 십 년 동안 연습했을 때의 실력을 말합니다. 실력이 갖춰져 있으면 자신감은 절로 나오겠죠? 두 번째, 내면의 소리를 듣고 생각한 뒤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 책임을 지세요. 스스로 선택하여 행동하고 그에 맞게 행동하는 건 주체적 삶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. 주체적 삶은 자신감을 가지게 만듭니다. 이 두 가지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실력도 없는데 무조건 스스로만 생각하고 결정하는 독단적인 방식도 좋지는 않겠죠. 그렇다고 실력이 갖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면의 소리를 듣지 않고 남의 말에, 말에 휘둘린다면 그것도 지양해야겠지요. 삶은 항상 극단에 치우치면 좋은 게 없습니다. 실력, 내면의 소리 각각 잘 갖추셔서 자신감 있는 삶을 살길 바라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책에는 적혀 있지 않지만 저는 마인드 컨트롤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생각은 곧 행동이 되거든요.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자신감 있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